네, 오늘은 사무엘이라는 선지자가 다윗을 처음 만나는 장면, 그에게 기름 붓는 장면을 저희가 같이 살펴보면서 하나님은 당신의 주권을 인정하며 일상을 살아가는 이를 사용하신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저희는 오늘 이스라엘의 일대 왕인 사울을 먼저 잘 살펴보려고 합니다. 어디에서나 일대 왕이 기억나죠. 고려의 일대 왕 누굽니까? 태조 왕건 다 알죠. 2대 왕 아무도 모르죠. 조선 1대 왕 누굽니까? 태조 이성계. 2대 왕 정종이 다 술인 줄 알아요, 사람들이. 근데 이스라엘만큼은 1대 왕보다는 우리가 2대 왕을 잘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가 바로 다윗이라는 사람입니다. 왜 사울은 1대 왕으로 하나님 앞에 부르심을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그가 결국은 폐위되었는가라고 하는 것, 그리고 왜 모두가 무시하면서 아무에게도 주목받지 못하던 다윗이 다시 왕으로 옹립되어졌는가, 이것이 굉장히 오늘 중요한 저희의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사울이라는 사람을 먼저 우리가 잠깐 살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사울이 어떤 삶을 살았는지 사무엘상 15장에 우리가 간략하게 살펴보면 그의 삶을 좀 정리할 수 있을 텐데요. 먼저 우리가 15장 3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지금 가서 우리가 사무엘상은 어떤 이야기가 진행되냐면 계속 블레셋과 이스라엘이 전쟁하는 이야기라는 거, 그죠? 앞으로도 계속될 거니까 이건 잊어버리지 마세요. 우린 지금 1차 전쟁, 2차 전쟁을 살펴봤고요. 그리고 또 3차, 4차, 5차 계속 전쟁 중에 있어요. 그 중에 하나님이 사울이라는 일대 왕에게 좀 특별한 명령을 하시는 거예요. 그게 뭐죠? 아말렉이라는 민족과 전쟁하는데, 보통 여러분 전쟁은 어떻게 합니까? 우리가 전쟁에서 가장 승리를 거두고 세계의 패권을 차지했던 나라가 과거에 로마잖아요. 로마라는 나라가 왜 그렇게 강한 나라를 이룰 수 있었냐면 로마의 귀족들이 전쟁에 참여하면 막대한 유익을 줬어요. 즉 전쟁에서 승리하면 전쟁터를 약탈할 수 있는 권리, 그리고 전쟁에 참여하고 돌아오면 그들을 굉장히 높여서 높은 관직을 주는 방식으로 이렇게 통치를 했어요. 근데 이 전쟁을 한번 잘 보죠. 아말렉을 쳐서 뭐 하래요?
소유를 남기지 말고 없애버리라는 거예요. 원래 전쟁은 어때요? 승리하면 사람도 물건도 그리고 짐승도 다 가져서 취하는 것이 원래 전쟁이에요. 근데 이스라엘의 일대 왕에게는 그것이 허락되지 않는 전쟁이었던 거예요. 왜 그러면 이런 전쟁을 했느냐는 거예요. 아말렉이라고 하는 나라와 왜 전쟁을 했냐면은 하나님께서 온 천하를 구원하기 위한 계획으로 세우신 나라가 이스라엘이죠. 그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탈출을 할 때 가나안으로 가는 것을 막은 나라가 아말렉이에요. 자, 아말렉은 그러면 누구를 막은 거예요? 하나님을 막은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거부한 거예요. 자기들은 몰랐을지도 몰라요. 분명히 이스라엘은 얘기했어요. 나는 당신들과 싸우지 않겠다. 우리는 가나안 땅에 가라고 야훼에게 부르심을 받은 민족이니까 우리를 가나안 땅에 가게 해달라고 아말렉에게 부탁을 했어요. 그런데 여호와의 이름을 멸시하고 아말렉이 전쟁을 하게 됩니다. 이스라엘의 일대 왕으로 하나님의 뜻은 반드시 서고 그의 뜻은 이루어진다는 것을 과거에 하나님의 뜻을 멸시하고 막아섰던 아말렉과의 전쟁을 통해 이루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전쟁은 특별해요. 전쟁을 통해서 이득을 얻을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전리품을 얻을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런 전쟁을 명령한 거예요. 이 전쟁은 정말 순수한 전쟁이죠. 그런데 밑에 사울이 전쟁에서 이기고 어떻게 했는지를 다시 한번 읽어보죠. 9절 시작. 예, 사울은 모든 것을 진멸하고, 즉 취하면 안 되는 전쟁이죠. 그건 하나님께 드려야 되는 전쟁이죠. 근데 이 전쟁에서 어떻게 했어요? 드리는 척만 했어요. 쉽게 말하면 일부만 드렸어요. 봉사하는 척했어요. 주님께 나아가는 척했어요. 예배하는 척했어요. 하나님이 아시죠? 15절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건요, 선지자님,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안 들은 게 아니고 아말렉에서 저 사람들이 끌고 오자 그래서 끌고 왔습니다. 주어가 무리예요. 무리가 끌고 왔다. 사실 왕이 끌고 오라 그랬으니까 끌고 온 거 아니겠어요? 근데 그것을 다른 사람 탓을 하면서 그 이유는 그럴싸해요. 백성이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려고. 그죠? 마치 아, 당신 이웃 왜 안 도와줬어? 왜 당신이 이렇게 욕심내고 살았어? 아, 돈 모아가지고요 하나님의 일을 하려고요. 이거랑 똑같아요.
핑계대는 거예요. 그래서 좋은 것은 남겼고 그 외에는 진멸했어요. 사실 이유는 뭐였을까요? 좋은 걸 취하려고 했던 거죠. 이것은 하나님의 전쟁과 맞지 않아요. 사울은 이렇게 항상 자기의 생각이 하나님의 생각보다 옳았던 사람이에요. 하나님은 저의 인생의 순간순간에, 저는 외국에 나가서 공부를 하고 싶었는데 하나님은 이 한국교회 당시에 TV에 계속 나오는 교회들에 저를 묶어두셨어요. 못 나가게. 제가 사역했던 교회들에서 많은 심리적인 갈등을 느끼면서 사역을 했어요. 왜 그랬을까? 나는 나가고 싶었는데. 하나님은 저에게 다른 만들어진 교회, 이미 조직된 교회가 아니라 새로운 교회를 세우기를 원하셨어요. 이해가 잘 안 돼요. 왜 하나님은 그렇게 하시는지. 근데 결국은 몇 달씩, 몇 년씩 하나님과 씨름하면서 저는 이 길을 오게 되었습니다. 제 마음속에 사울과 같은 생각이 정말 많았었다는 것을 저는 고백하지 않을 수 없어요. 하나님을 믿는 것 같지만 실제로 내 삶은 내 맘대로 살고 싶은, 사울이 이렇게 자기 생각이 더 앞섰기 때문에 어떤 문제가 생겼는가? 우리 오늘 본문보다 더 넘어가서 17장에 보면 여러분 잘 알고 있는 다윗과 골리앗이 싸우는 본문이 나와요. 그런데 블레셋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와서 이런 일이 벌어져요. 한번 오늘 말씀 읽어보죠. 지금 블레셋이요, 와가지고 도발을 해요. 이스라엘 군대 니네 아무것도 안 되지 않느냐. 그리고 니네 신 뭐 하는 거냐? 잠자냐? 도발하는 거예요. 신을 도발하는 거예요. 근데 11절 보세요. 정작 사울은 여기서는 반응하지 않아요. 아까 하나님께 도발했던 사람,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았던 사람이 누구를 두려워하고 있죠? 블레셋 사람들을 두려워하고 있어요. 원래 이런 거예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은요, 사람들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자신감이 넘칩니다. 당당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멸시하는 사람은 세상에서 사람들을 두려워해요. 왜? 어차피 하나님이 자기 안 도와줄 거니까 누가 자기 도와줘야 돼요? 자기 상사가, 자기 인사권자가, 세상이 날 도와줘야 돼요. 그러니까 사람들 눈치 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우리 운명은 하나님이 좌우하시는데 그 하나님을 우리가 제껴버리고 블레셋 사람들과 지금 어떻게 해야 될까? 사울은 전쟁에 나가지 않고 있어요. 게다가 이 전쟁을 누가 했는지 잘 아시죠? 물맷돌 5개를 가지고 어린 소년 다윗이 나가서 전쟁을 합니다. 그렇죠?
근데 이 다윗이 전쟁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전쟁의 승리 때문에 영광을 얻는 게 아니라 사울에게 죽임을 당하게 되죠. 왜요? 사울은 나라가 잘 되는 것이 중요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게 중요하지 않아요. 왜? 애시당초 하나님을 무시하던 사람이니까. 하나님이 잘 되는 게 중요해요? 아니면 자기가 잘 되는 게 중요해요? 자기가 잘 되는 게 중요한데 다윗이 걸림돌이 되는 거예요. 블레셋과 싸워줄 때는 좋았는데 이젠 죽어줘야겠는 거예요. 왜? 인기가 높아졌으니까. 내가 필요할 땐 써먹고 버려야 되는 거예요. 자, 하나님이 이런 사람을 그냥 내버려두면 될까요? 우리가 아무리 죄를 짓고 해도 아우 예수님 사랑의 예수님이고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인데 우리를 용서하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무시하고 멸시하고 살아가는 걸 그냥 계속 내버려 두면 그게 여러분에게 도움이 됩니까? 첫 번째. 여러분이 계속 사울처럼 하나님을 멸시하면서 살아가면 그것이 여러분의 가정에 도움이 되나요? 여러분이 계속 하나님을 멸시하고 살아가면 그게 우리의 지역사회와 우리의 국가에 도움이 되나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바꾸시려고 하는 거예요. 사무엘을 통해서 계속 사울을 바꾸려고 하는 거예요. 사울은 계속해서 핑계로 일관합니다. 하나님을 따르지 않아요. 결국 하나님은 사울을 폐위시킬 수밖에 없어요. 왜 하나님 사울을 용서해 주시지 않나요? 라고 사람들이 생각할 거예요. 그런데 사울이 몇 년 동안 왕이었죠? 몇 년 동안 왕이었죠? 40년 동안 왕이었어요. 하나님 40년을 기다린 거예요. 진짜 많이 기다리신 거 아니에요? 나라가 적장이 쳐들어오면 숨어 있고 하나님이 시키면 무시하고 이런 지도자를 하나님이 40년간 참아주셨으면 많이 참아주신 거 아니냐요. 하나님이 사울을 바꾼 이유는 개인적으로 사울을 미워하기 때문이 아니에요. 바로 하나님의 계획이 깨어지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계획이 뭐죠? 우리 다음 말씀 한번 읽어봅니다. 네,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경영하시는 모든 계획이 여기 있다라는 걸 아셔야 돼요. 이 말씀 속에 아브라함을 큰 나라가 되게 해서 그 나라를 통해 천하만민이 복을 받게 하는 거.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후손 이스라엘을 가나안 땅에 보내시고 그 이스라엘을 통해서 메시아를 보내시고 천하만민을 구원하시는 계획 중에 있잖아요. 우리가 그 계획 가운데 지금 예수님 믿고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 계획을 지금 누가 막는 거죠? 일대 왕이 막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사울을 그냥 내버려두면 어떻게 돼요? 이 하나님의 계획이 깨져요. 그러면 이 하나님의 계획이 깨지면 우리는 어떻게 돼요? 우리는 다 저주 가운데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오늘 이 일을 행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계획을 위해서 하나님은 또 다른 사람을 사용하기 시작했는데 그 사람이 누구죠? 다윗이에요. 하나님이 하나님의 일을 하시는데 우리가 그 하나님과 전혀 별개로 살아가면서 하나님 나를 성공하게 해주세요. 잘 되게 해주세요. 어불성설이에요. 하나님을 여러분이 믿으신다면, 그분이 세상을 경영하는 걸 믿으신다면 그분의 경영과 반대되는 방향으로 여러분 혼자 성공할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세우시는 거거든요. 근데 문제는 이 다윗은 너무 조건이 좋지 않아요. 먼저 첫 번째, 다윗이 이런 대우를 받아요. 사무엘상 16장 같이 읽어봐요. 시작. 다윗의 아버지가 사무엘을 통해서 가족들을 다 불러서 식사를 하자고 했는데 막내는 필요 없을 것 같아가지고 내버려뒀어요. 근데 이 멀리서 양을 치고 있는 건 원래 누가 하는 일이냐면 집에서 종들이나 아니면 그 소작농들을 삯을 주고 시키는 일이에요. 그걸 다윗에게 시키고 부르지도 않았어요. 이러면 거의 가출 아닙니까? 가출? 자, 두 번째 형은 어떻습니까? 17장 읽어봐요. 시작. 세 번째, 이제 여차여차해서 전쟁에 나가게 됐는데 사울은 어떻습니까? 시작. 이 정도 무시당하고 나면 이제 반사회인이 되죠. 이 다윗은 이런 무시를 당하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다윗이 시편 27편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 부모는 나를 버렸으나 여호와께서 나를 영접하신다. 이게 다윗을 기억하면 참 와닿는 거예요. 내 아내는 나를 무시하나 여호와께서는 나를 인정하신다. 영접하신다. 내 상사는 나를 무시하나. 여러분, 근데 우린 뭐예요? 그렇게 무시당하고 나면 마음이 상처받고 다쳐요. 그래서 하나님이 아무리 너희들은 내가 만든 하나님의 형상이야 라고 얘기해도 여러분은 그 주위의 평가 때문에 내 자신을 폄하하는 거예요. 낮은 자존감에 시달린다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 있어요. 다윗이 건강할 수 있었던 건 이 수많은 무시를 당하면서도 야훼 하나님이 나의 목자 되신다는 거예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다. 비록 내 아버지가 나를 무시할지라도.
비록 우리 형이 나를 무시할지라도, 비록 내가 전쟁에 나가서 싸우려고 하는데 주변 사람들이 나를 우습게 여길지라도, 하나님과의 철저한 동행 속에서 다윗은 자기의 존재를 만들어가는 거예요. 여러분 주변 사람들과 만나서 재산을 비교하면서 우리가 어떻게 건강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어요? 여러분의 주변 사람들과 여러분의 학력을 비교하면서 어떻게 건강한 삶을 살아갈 수 있어요? 여러분의 옆에 있는 사람들과 여러분의 피지컬한 능력을 경쟁하면서 어떻게 여러분 건강한 자존감을 가질 수 있냐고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다윗은 마찬가지예요. 그러나 다윗은 하나님과의 관계, 그분의 주권하에 살아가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한 사람은 아유 뭐 다 무시하는데 내가 무슨 회사에서 열심히 일하면 뭐해? 태업하고. 아예 다 무시하는데 내가 뭐 집에서 아유 저 내가 우리 애들을 위해서 열심히 살면 뭐해? 그리고 다윗이 어떻게 살아가는지 보세요. 사무엘상 17장 감동적인 장면입니다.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되 주의 종이 아버지의 양을 지킬 때 사자나 곰이 와서 양떼에서 새끼를 물어가면, 이 뒤에 어떤 구절이 나오죠? 도망갔습니다? 아니죠? 내가 그들과 싸워서 양을 지켰습니다. 집에서는 아들을 개무시했기 때문에 이걸 시킨 거예요. 너는 청소나 하고 있어. 말하자면 이런 거예요. 야, 네 형들은 공부해야 되니까 넌 가서 양똥 치우고 알바해가지고 등록금이나 대. 이런 거나 마찬가지예요. 근데 다윗은요, 그 일을 너무 신실하게 감당을 해요. 근데 그 일을 신실하게 감당하는데 하나님이 다윗을 어떻게 해요? 도와주세요. 어? 사자 곰도 내가 이길 수 있어? 그죠? 아니 이 어린애가 어떻게 이겼겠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안에서 계속 용기가 커져가는 거예요. 사울은 하나님도 무시하는 용기 아닌 용기가 있었어요. 근데 블레셋은 두려워하는 거예요. 다윗은 두려워하지 않아요. 일상을 신실하게 살아갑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일상을 신실하게 살아가야 자신감이 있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이거 바라보는 사람 너무 불행해져요. 우리 청소년들, 다른 사람들의 시각으로 살아가면 안 돼. 하나님이 너희들을 위해 준 사명이 있고 그 일을 우리가 감당하며 사는 거야. 딴 사람이 나를 예쁘게 봐줘야 되는데, 딴 사람이 나 무시하면 어떡하지? 세상은 무균실이 아니에요. 날 무시하기도 하고 때로는 경멸하기도 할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것에 휘둘리면 안 되는 거예요. 저도 한 사람만 있어도 정말 열심히 말씀 전하려고 항상 다짐합니다. 왜 다짐할까요? 쉽지 않기 때문이에요. 수천 명 모여 있으면 얼마나 잘하려고 노력하는지 몰라. 근데 두 명 모여 있으면 대충 해야지 이런 생각이 들어요, 마음속에.
근데 사실 제가 지금 많은 교회에서 사용하는 교재를 출간하고 지금은 제법 목사님들에게 기여를 하는 사람이 됐지만 사실 그 교재 저는 출판할지 전혀 몰랐어요. 그냥 우리 초창기에 그 몇 명 성도님들, 그것도 장가도 못 가고 직장도 없는 우리 오갈 데 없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 모여있을 때 우리 그분들하고 성경 공부하느라 그거 만든 거예요. 사실 작은 일에 충성하기 진짜 어렵습니다. 그죠? 여러분에게 회사에서 이번에 원전 수주해가지고 자네가 이번에 저 중동권 담당하게, 뭐 얼마나 힘이 나겠어. 커피 5잔 타올 수 있나? 바로 가가지고 커피에 침 뱉지. 이러기 쉬운 게 우리 마음이에요. 아이고, 양 물려가서 뒤지면 어떠냐? 이렇게 생각하고 싶은 것이 지금 다윗의 마음이에요. 이게 정상이란 말이에요. 근데 아니에요. 다윗은 그렇지 않아요. 자기에게 어떤 일이 주어졌든지 그 일을 신실하게 감당한다는 거예요. 다윗이 그러다가 골리앗을 이기는 바람에 쫓겨나게 되죠. 나라에서 도망자의 신세가 됩니다. 근데 어떻게 하죠? 우리 그 다음 말씀 읽어봐요. 시작. 나는 이 구절 읽을 때마다 마음이 너무 힘들어. 목사님, 우리 교회가 아둘람 굴 같은 곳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환난당한 자, 원통한 자, 빚진 자. 근데 보통 이런 사람들은 또 마음도 많이 닫혀 있어. 돈만 빚진 게 아니고 돈이 빚지는 과정에서 세상에 대한 혐오가 있어. 원통한 마음으로 위로를 받으려고 온 게 아니라 조금만 뭘 잘못하면 당신도 나 무시하는구나, 이런 원통한 마음이 있어. 이런 사람들 교회 모임은 환장해, 목사는. 근데 다윗은 자기가 도망자인데도 버리지 않아요. 그를 감싸 안아요. 전 정말 다윗이 대단하다고 생각하는 게, 아버지도 버리고 형도 버리고 왕도 버리고 다 버리는데, 그러면 어떻게 건강한 마음으로 사느냐? 이게 비결이에요. 이게 비결이라고. 우리 중에 다윗보다 더 억울한 사람이 어딨냐고 세상에. 근데 이 다윗은 하나님 바라봐요. 이렇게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자기의 일상에 충실한 일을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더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 16장 13절에 여전히 권력은 사울에게 있고 여전히 현실은 변화된 게 없지만 사무엘이 기름 뿔병을 가져다가 그의 형제 중에서 그에게 부었더니, 사실 사무엘은 누구에게 부으려고 했죠? 첫 번째 형 엘리압. 딱 보니까 야, 왕감이다 했는데 하나님 마음속에 아니다, 다윗에게 부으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렇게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일상을 살아가는 자, 이를 사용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보통 이런 억울한 상황에 닥치면 어떤 사람이 되죠? 세상을 염세적으로 바라보고, 그죠? 사회 구조를 탓하고 다른 사람 탓하고, 물론 사회 구조 잘못된 거 있어서 우리나라 많이 고쳐왔죠, 그동안에. 그러나 우리가 그런 것을 원망하면서 만약에 하나님께 소망을 두지 않았다면 여러분의 삶의 현실을 돌아보세요. 분명히 신실하지 않았을 거예요. 우리가 그렇게 핑계대선 안 된다는 거예요. 정말 하나님께 끝까지 신실하냐라고 하는 거예요. 사실 핑계를 만들자 보면 하나님께 신실하지 않을 수밖에 없죠. 얼마든지 핑계 만들 수 있죠. 그러나 다윗을 왜 하나님이 사용하셨냐? 저는 오늘 여러분들 하나님께 사용되시길 축복합니다. 정말이에요. 근데 하나님께 사용되려면 여러분의 스펙도 중요하지만 그게 아니라 하나님이 온 인류를 회복하시기 위해서 여러분을 사용하시려는 그 계획에 충실하셔야 돼요. 하나님은 당신의 계획을 이루시려고 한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이루시려는 그 계획에 충성해야 돼요. 구약으로 말하면 따라합시다. 이스라엘을 통해 이방인들을 복되게 한다. 이게 구약식의 이야기예요. 신약식으로 얘기하면 따라합시다. 교회를 통해, 나를 통해 세상을 복되게 한다. 이게 바로 하나님의 계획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종교개혁을 하신 거예요. 왜? 중세 로마의 교회가 면죄부나 팔아서 돈 걷어서 건물 지을 생각했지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았단 말이에요. 그 교회는 하나님의 뜻을 사실은 막고 있는 아말렉과 같은 교회였단 말이에요. 지금 카톨릭 많이 개혁했지만 그때 심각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개혁을 하시는 거예요. 그럼 지금 한국 교회는요? 아유, 역사와 전통, 130년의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니까 하나님이 그냥 두십니까? 아니에요. 하나님은 당신의 계획을 이루시기 위해서 우리를 택하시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뜻에 맞춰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이사야 14장 24절 보세요. 만군의 여호와께서 맹세하여 이르시되 내가 생각한 것이 반드시 되며 내가 경영한 것을 반드시 이루리라.
하나님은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어요. 그래서 아말렉과 전쟁하라고 하시고, 그래서 그 불순종하는 사울을 폐위하신 거예요. 여러분들이 아무리 좋은 스펙을 가지고 있어봐요. 사울이 다윗보다 스펙에 있어서는 엄청났던 사람이에요. 처음에 사울이 왕이 됐을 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좋아했는지 여러분 성경 찾아보세요. 사무엘상 9장 10장. 사람들이 과연 왕감이다 하면서 박수로 만장일치 추대합니다. 다윗이 왕이 될 때는요, 다윗은 7년 반 동안 헤브론에서 유다 지파만의 왕이었어요. 다른 데가 인정을 안 해가지고. 스펙으로 말하면 아니에요. 그러나 다윗만큼은 정말 하나님의 뜻에 합한 사람이에요. 저는 여러분들이 스펙을 위해서 노력할 것에 적어도 10분의 1, 적어도 5분의 1 하나님께 드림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뜻을 이룰 일을 찾으시거든요. 여러분들이 그분만 되시면 돼요. 그러면 하나님이 여러분을 만드실 때에 넣었던 좋은 재료들이 있어요. 여러분의 달란트가 있단 말이에요. 그걸 가지고 하나님께서 100%, 200%, 300%로 사용하세요. 그러나 여러분이 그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잖아요. 이상하게 평소에 됐던 것도 안 돼요. 한번 경험해 보세요. 우리 삶에 불평할 요소가 많습니다. 우리의 일상은 힘듭니다. 제가 이번 주에 사실 이 다리를 통깁스를 했었어요. 저는 그리고 그동안에 우리 형제 자매들이 저한테 마음이 힘들고 너무 답답하고 견딜 수가 없다라는 그 마음이 뭔지를 제가 처음으로 느꼈어요. 수요일 밤에 잠을 자다가 깼는데 도저히 견딜 수 없이 답답한, 뭔가 내가 아주 좁은 공간에 갇혀버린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어떻게 이겨낼 방법이 없더라고요. 너무 답답해서 옷을 벗고 병실에 창문을 열었는데도 안 돼요. 너무 답답해요. 옷을 다시 주워 입고 나가서 간호사한테 얘기했더니 간호사님이 무서워요. <laughs> 어쩌란 얘기야. 혼자 밖에 나갔어요. 그리고 이제 찬양을 들었어요. 그 중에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찬양이 있어요. 오늘 저는 여러분들과 그 찬양 같이 하면서 참 우리가 우리 인생을 하나님 앞에 드리고 싶다라는 마음 고백했으면 좋겠어요.